전투하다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막 싸우다가도 이렇게 펫이 소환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막 펫 와서 디버프 넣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하는 법을 보여드릴 건데 펫을 하나 만들게요. 제가 처음부터 보여드릴게. 만들었죠. 처음 바로 만든 거예요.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스킬창을 등록할 수 있고 여기에 비어 있잖아요. 이제 이거를 이제 핀 싱크 스킬을 통해서 이걸 통해서 이 칸을 뚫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핀 싱크 스킬이 없으신 분들은 이 경매장에서 핀벨을 하나 검색하신 다음에 이걸 착용하시면 퀘스트가 날라올 거예요. 그걸 이제 쭉 밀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이 펫을 이제 제가 칸수를 뚫어볼 건데, 우선 이게 당장은 안 됩니다. 누렙 50 이상만 핀 싱크 할 수 있어가지고 얘를 이제 50 정도 키워주시면 돼요. 펫 렙업 하는 방법은 본캐가 경험치를 쌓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배수의 진 가시거나 뭐 테우드인 같은 데서 경험치를 좀 쌓으시고 레벨업을 시켜주면 됩니다. 저는 이게 아이템 중에서 금빛 영양제가 좀 있어가지고 영양제를 쓰겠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구하냐면은 금빛 영양제는 바로 200업을 시켜주는 건데, 이제 뭐 가끔 이벤트로 뿌릴 때도 있고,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 지금 그 아이템 샵 가시면은 패키지를 팔거든요. 이게 웰컴 성장 패키지라고 있는데 이게 되게 혜자 패키지예요. 제가 봤을 때 뉴비분들은 사시면 좋은 패키지인데 여기에 영양제가 넣어져 있어요. 이렇게 영양제가 넣어져 있죠. 예. 그래서 이거 쓰시면 되긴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하나 써볼게요. 자, 이걸 쓰시면은 바로 이렇게 200이 된단 말이에요. 200이 됐죠. 자, 이제 싱크를 해볼게요. 싱크를 해볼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서브 펫을 아무거나 하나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런 살아있는 펫을 넣으면은 아깝잖아요. 펫이 많이 없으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보통 피니 펫을 넣거든요. 피니 펫을. 피니 펫은 약간 어떻게 구하냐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경매장에다가 뭘 검색하시냐면은 베어울프 피니펫 소리하게 검색하세요. 이거를 제가 이제 한 5마리 사줄게요. 4만원밖에 안 하죠. 얼마 안 하거든요. 자, 이거를 소환하시고 해제하시면 되는데, 소환하시면 이렇게 한 마리 나오죠. 이렇게 소환하고 해제하고 소환하고 해제하고. 이게 너무 번거롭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이것도 쉽게 하려면은 이 드레스룸을 여시고 이 돋보기에다가 베어울프라 검색하신 다음에 컨트롤 왼쪽 클릭 있죠. 하시면 자동 해제되거든. 자동 해제됩니다. 이렇게 좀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5마리 만들어 놨어요. 이제 잭을 소환하신 다음에 핀싱크 사용하기 누르고 여기다가 아까 저희가 만든 베어울프 있죠. 이걸 누르신 다음에 이 친구 소환 있죠. 이걸 누르시면 돼. 근데 가까이 대보면 이렇게 재료가 나오거든요. 이 최대 5마리까지 뚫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 할 때 유대의 바이올렛 퍼퓸 한 개 필요하고 두 개 할 때 두 개 필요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또 어디서 구하냐면은 뭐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냥 직관적으로 경매장에서 사시는 게 편합니다. 유대의 바이올렛 퍼퓸을 이렇게 사줍니다. 농축 때는 하나만 필요하고 그냥 기본 유대의 바이올렛 사줘야 돼요. 뒤로 넘기시면 이게 있죠. 그래서 아까 산 이 피니펫 넣으시고 여기 친구 소환 있죠. 이걸 누르시면 돼. 누르시고 시작하시면은 되는데, 이제 또 할 때마다 필요한 게 조화의 코스모스 퍼퓸도 필요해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한 번 할 때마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구하냐면은 경매장에서 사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개당 10,000골드 정도 하거든요. 그럼 이거를 한 5개 살게요. 5개 구매해주고 누르시면은 이게 뚫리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딱 이렇게 뚫립니다. 이렇게 뚫려 있죠. 이렇게 뚫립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고 또 피니펜 먹이고 하나 더 뚫을 수 있죠. 5개까지 가능하다고 했죠. 또 누르면은 뚫려지고요. 제가 다 뚫어볼게요. 5개까지. 이러면 이제 다 뚫린 거거든요. 이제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 보통 이제 이거는 친구 소환이라는 거는 한 번 이렇게 주위에서 소환되는 거라서 디버프용 펫을 많이 넣거든요. 이거를 이제 아이콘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야옹이 한 마리 넣고 이 케라노스도 한 마리 넣을게요. 넣고 또 이 폭스로 또 넣으시면 좋거든. 그리고 투아네온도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투아네온도 넣으시면 좋아요. 자, 투아네온도 하나 넣어줍시다. 나머지 하나는 뭐 디나시를 넣을게요. 디나시를. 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몬스터라고 치면은 이걸 누르시면 돼. 누르면 이렇게 소환하고 디버프 걸고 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야옹이 걸고 이것도 한 번 더 누르면은 케라노스도 이렇게 걸고 또 폭스로 디버프도 좋거든요. 또 넣으면 좋은 게 이 디나시 같은 것도 좋아요. 디나시 소환하면은 이렇게 버프가 걸려서 주인이 빨라지거든요. 되게 넣는 펫이 이렇게 도움되는 펫들, 버프용이나 디버프용 도움되는 펫들. 그리고 이제 이 투아네온도 좋습니다. 이 투아네온이 패치가 돼가지고 1분 30초 동안 지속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 30초 정도 남았을 때 투아네온 소환하시면 버프가 걸립니다. 여기서 30초 정도 남았을 때 이 투아네온을 꺼내시면은 이것도 패치돼서 이제 친구 소환으로도 버프가 걸리거든요. 이렇게 걸리죠. 걸리거든요. 투아네온도 하나 넣어두시면 좋아요. 제 추천은 디버프용 펫 넣고 남은 자리에 투아네온이나 디나시 같은 버프용 펫 넣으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은 이게 연장될 겁니다. 연장이 되죠. 이렇게 연장됩니다. 그래서 투안도 한 마리쯤 넣어두시면 좋아요. 디버프용 펫이랑 투안 넣어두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